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 요번에 많은 분들이 똑같은 질문들을 한 손님들이 많았어요. 그게 뭐냐면은, 변호사님, 그러면은 내가 교통사고를 났는데 내 잘못이 아니었는데 치료를 꼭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고 일주일도 기다리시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그러면 정확하게 언제서부터 치료를 시작해야 됩니까? 되게 중요한 질문이고 답변은 무지하게 간단합니다. 사고가 나자마자 병원에 기록을 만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무슨 말이냐? Ambulance로 몸이 너무 다쳐서 곧바로 들어갈 때가 제일 좋고, 만약에 ambulance까지는 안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아파요 하실 때는 그 날로 urgent care 아니면은 emergency로 들어가서 내가 다쳤습니다. 그러면서 차근차근히 머리서부터 아픈 흉터를 다 얘기를 하셔야 돼요. 어지럽고 사고가 나자마자 내가 깜빡 한 일 분서부터 삼 분은 깜빡하고 꺼먹게 됐습니다. 어지러웠으면 어지럽다는 것도 말씀해야 되고, 귀에서 소리가 울리면은 귀에서 소리도 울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히 나의 아픈 포인트를 다 얘기를 하는 기록을 만드시는 게 그 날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우리가요, 병원에 가서 의사분하고 얘기를 할 때는 바쁘게 보이니까, 간호원도 바쁘게 보이니까 어 그냥 뭐 아파요, 대충 아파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되고, 키포인트로 등이 아프다면은 정확하게 어디에, 목서부터 lower waist에 아프고 머리는 지금 토한 느낌도 가끔씩 나오는 것 같고, 많이 어지러우시면 어지러운 것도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어지러운 것도 앉아서 일어날 때 더 어지럽습니다. 걸어갈 때는 밸런스가 힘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까지 다 하셔야지만 훗날에 이 메디컬 기록을 받을 때 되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기록을 빼서 더 큰 보상을 받는 거에 큰 힘이 되는 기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키포인트는 그 날로 사고가 나서는 꼭 이알 아니면 urgent care를 가시는데 잘 갔다 오신 다음에 변호사 사무실을 선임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선임을 했는데 변호사 사무실에서 좀 기다리세요. 아직은 appointment가 안 나옵니다. 아니면 물리치료 회사가 바빠서 appointment를 안 줍니다. 여러분 꼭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곧바로 거기가 안 되면 다른 데라도 찾아서 치료를 곧바로 받으시는 게 내 케이스에는 키포인트입니다.
다른 사무실이 바쁘다고 하셔서 치료를 곧바로 못 해줄 경우에는 다른 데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거기서 이알 urgent care를 갔는데 오 일을 기다려서 치료를 하셨다 하는 거와 그 다음 날로 가는 거와 그 기록이 다 연결을 돼서 효과가 차이점이 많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곧바로 여러분이 열심히 보셔서 치료를 바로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키포인트, 교통사고 나실 때는 최소한 보상을 받는 노하우를 같이 얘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였습니다.